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의 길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인생에 세워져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떠나서는 나의 행복이 없습니다. 한번 제목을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주님을 떠나서는 나의 행복이 없습니다.
나의 행복이 없습니다.
네. 표제를 보면 오늘 시편 16편 표제를 보면 다윗의 믹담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믹담은 황금의 시를 말합니다. 황금의 시. 금이라는 거죠. 이 말은 이 시가 귀하고 아름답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약의 베드로는 이 시편 16편을 인용해서 오순절에 설교를 했습니다. 왜 베드로가 천여 년 전에 있었던 그 다윗의 시를 인용해서 그 복음을 전했을까? 하나님 나라를 전했을까? 왜냐하면 죄인에게 부어진 축복의 시기 때문에. 뭐라고요? 죄인에게 부어진 축복의 시기 때문에. 먼저는 이 시가 죄인에게 부어진 축복의 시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선하신 분이시고 나의 주님이시고 하나님은 나의 기업 되시고 하나님은 나의 소득의 축복의 잔이 되시고 하나님은 나의 기업의 유업이 되시고 하나님은 나의 충만한 기쁨이 되시고 하나님은 나의 영원한 즐거움이 되십니다. 이 모든 축복들이 죄인들에게 약속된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죄인이었습니다. 간음자였고 살인자였습니다. 이런 다윗이 어떻게 이 같은 축복을 취할 수 있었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이런 복을 받을 수가 있고 누릴 수가 있겠습니까? 답은 여기에 있습니다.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죄의 값을 치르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구약의 성도들은 오실 메시아를, 오실 예수를 믿었고 우리는 오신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을 믿고 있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축복은 우리의 행위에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선함과 여러분의 의로움과 여러분의 행함에 우리의 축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축복의 힘은 우리의 위치에 있습니다. 우리의 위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와 화목되어지고 화평되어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위치가 됐기 때문에 우리는 그 위치 때문에 하나님의 복을 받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위치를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주셨기 때문에. 할렐루야.
우리가 언제 쓰여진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윗이 가장 힘들고 가장 절박한 상황에 쓰여진 시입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것은 뭐냐면 이 시편이 어둡지가 않다는 거예요. 절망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칙칙하지가 않다는 거예요. 왜죠? 다윗이 분명한 고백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주님 밖에는 나의 복이 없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기 때문에 이 시가 다윗이 정말 어렵고 힘들고 고난의 터널이 진행하고 있을 때 그때 지은 시지만 시가 칙칙하거나 어둡거나 절망적이지 않다는 거죠. 주님 밖에는 나의 복이 없습니다. 다윗은 세상이 아니라 물질이 아니라 보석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진짜 복이라는 겁니다. 비가 올 때 두 청년이 길을 가다가 갑자기 쏟아진 비를 피해서 급히 처마 밑으로 들어갔습니다. 처마 밑에서 비를 피하고 있는데 조급한 청년이 말합니다. 야, 이 비는 도무지 그칠 기미가 없네. 그러자 좀 느긋한 청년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자네는 그치지 않는 비를 본 적이 있는가? 여러분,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 거예요. 처음 있으면 마지막이 있는 거예요. 비가 내려오면 비는 그칠 때가 있는 거예요. 고난의 터널도 터널을 지나가지만 터널의 끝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은 주님만이 나의 복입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어려움 가운데서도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 내용이 절망적이나 어둡지가 않습니다. 맞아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은 좋은 날만 있는 게 아닙니다. 어두운 날도 있고 힘든 날도 있고 어두운 밤도 지내야 되고 그리고 고통의 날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시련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시련은 고통은 떠나갑니다. 끝이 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헬렌 켈러 아시죠? 헬렌 켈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인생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리라 기대하는 것은 그것은 미신이다. 여러분, 무사한 일, 큰 탈 없이 편안하고 한가롭게 지내는 것, 계속 무사한 일, 무사태평. 여러분, 그런 인생 아무도 없습니다. 그것을 믿는다는 것은 헬렌 켈러는 그건 미신이라고 그랬어요. 오래전에 고전 영화가 있죠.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저 그 영화 보느라고 곤욕 치렀습니다. 중학교 때 3시간 40분인가 그 영화를 앉아서 보느라고 얼마나 영화가 길은지. 근데 마지막 장면은 제가 잊지 못합니다. 제가 기억하는 그 주인공이라는 여자가 얼마나 욕망과 욕심이 심한지 나중엔 다 잃어버립니다. 울며 떠나는 남자를 붙잡으면 그 남자는 멋지게 떠나고 맙니다. 그때 그 여인이 말합니다. 여자가 말합니다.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뜰 것이다. 전 그 장면을 기억합니다.
다 잃어버린 상황 속에서도 불타고 다 사람도 다 떠나가는 아무것도 없는 완전히 털린 상황 속에서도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뜰 것이다. 의역으로 그렇게 됩니다. 저는 중학교 때 그 명장면을 보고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라는 영화가 참 잘 됐구나 했더니 나중에 찾아보니까 정말 그 영화는 고전 중에 고전, 명작 중에 명작이다. 언제 만들어졌냐? 1940년대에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지금도 그런 작품이 나오지 않습니다. 다윗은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를 지켜주옵소서. 시편 16편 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아멘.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뭘 지켜달라는 거예요? 자기 몸신을 지켜달라는 거예요? 몸신. <laughs> 자기 몸을 지켜달라는 거예요? 자기 영혼을 지켜달라는 거예요? 아니에요. 다윗이 지켜달라는 것은 그 어려운 고난과 고통과 시련 가운데서도 자신을 지켜달라는 것은 다른 신에게 찾아가지 않도록 나를 지켜달라는 거예요. 4절 같이 읽겠습니다. 4절 시작. 드린 자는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뭘 지켜달라는 거예요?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러 가지 않도록 나를 지켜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려움 당하면 여러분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 찾아갈 때 많잖아요. 여기가 길인가 배 하면서 다른 찾아갔잖아요. 하나님 신뢰하지 않아요. 그러나 다윗은 어려움 당해도 하나님 주만이 나의 복입니다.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다른 신에게 찾아가서 예물 드리지 않도록 나를 좀 지켜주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뭘 좋아하는지 아십니까? 보석을 좋아합니다. 보석. 그들은 디아스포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들은 전 세계 다 그 죗값으로 다 흩어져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나라도 없이 2000년 동안, 거의 2000년 동안. 그러니까 어때요? 나라도 없이 유랑민이니까 뭐가 필요해요? 돈이 필요하는가? 돈을 환전해야 되니까 그들은 귀금속, 보석 그것을 항상 가지고 다녔는데 언제 털렸냐면 히틀러에서 완전히 다 털렸어요. 귀금속 가지고 있는 거, 보석 가지고 있는 거 다 빼앗겼어요. 그때 유대인들이 깨달은 거예요. 아, 보석이 우리를 지켜주지 못한다. 우리를 지키는 것은 우리가 빼앗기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지혜를 머릿속에 담아 입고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지략을 우리가 머릿속에 갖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랍비들이 그때부터 뭘 정신을 깨우쳐 뭘 가르치냐면 유대인들에게 지혜를 가르쳐요. 탈무드와 모세오경을 계속 지혜를 심어주고 지략을 심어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대인들이 어마어마한 강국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모사드 아시죠? 모사드. 요번에 모사드라는 계속 뉴스에 많이 나왔죠. 그 이스라엘의 정보기관입니다. 세계적인 정보기관이죠. 그들의 정보 수집과 그들의 은폐와 각 나라의 언어를 구사하는 것과 침투와 작전 능력은 세계 최고로 갑니다. 근데 여러분, 모사드의 엠블럼, 모사드의 마크의 밑에 하나님 말씀, 잠언 11장 14절이 새겨져 있는데 이 말씀입니다. 지략이 없으면 망하거니와 지략이 많으면 백성이 평안을 누린다. 지혜가 없으면 백성은 망하지만 지혜가 있으면 백성이 평안을 누린다는 것이 그 정보기관의 모토입니다. 여러분, 모토. 모토입니다. 모토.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진짜 보물은 보석이 아니라 진짜 보물은 하나님의 지략이 있고 지혜가 있다. 이것을 언제 깨달았냐? 다 보석 빼앗기고 나서 이거 갖고 다닌다도 내 거 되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의 지혜와 지략을 우리 머릿속에 담아두자. 이게 진짜 복이라. 다윗은 분명히 말합니다. 나는 다른 신을 따르지 않겠다. 나는 물질을 따르지 않겠다. 나는 보석과 보물을 따르지 않겠다. 그에게 제물을 드리지 않겠다. 4절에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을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않겠다. 여러분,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자기는 내 입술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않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려움 당하면 여러분 어떡합니까? 그래도 신실한 성도 어려움 당하면 교회 앞에서 작정 기도하고 주님의 뜻을 기다리며 하나님을 신뢰하지만 믿음이 굳건히 서 있지 못한 어려움 당하면 다른 사람들 찾아갑니다. 다른 신들 찾아갑니다. 물질의 신을 찾아가고 권력의 신을 찾아가고 명예의 신을 찾아가고 다른 신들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그들에게 예물을 드리고 그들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하죠. 세상은 유혹합니다. 자꾸 이쪽에 더 큰 복이 있어. 이 신을 따라가면 내 삶이 달라질 거야. 하지만 다윗은 말합니다. 나는 그 이름조차 부르지 않겠다. 오직 주님만이 나의 복이다. 여러분, 잘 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세속적인 성공과 부와 권력을 이루는 삶이 정말 행복하겠지만, 근데 희한하게도 겪어본 사람들은 이것이 행복하지 않다고 얘기합니다. 저는 우연히 그 동아그룹의 최원석 회장 돌아가시기 전에 최원석 회장님의 마지막 그 기자 인터뷰하는 것을 영상으로 제가 쭉 봤습니다. 끝말미에 뭐라고 말했냐면 가장 좋은 충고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 여러분, 최원석 회장 우리나라 재계 10위까지 올라갔던 그룹 아닙니까? 동아그룹. 리비아 가다피와 아주 원수와 아주 친밀한 가지고 유명세를 떨쳤죠. 근데 그분이 뭐라고 하냐면 다 필요 없어. 그저 평범하게 그냥 일상의 삶을 사는 것이 그냥 행복이야. 이렇게 살 필요가 없다는 거. 자기처럼. 재벌 기업 회장도 이렇게 살 필요가 없다. 그냥 평범하게 서민으로서 일상의 삶을 사는 것이 행복이야.
저는 그 사람 말을 믿어요. 솔로몬도 그렇게 얘기했지만 저는 그 사람 말을 믿어요. 다윗은 말합니다. 주님, 나는 주님이시요 주는 나의 주님이시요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습니다. 원어로 보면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주님을 떠나서는 나의 행복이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새 집이 있고 좋은 자동차가 있고 돈이 많고 자녀가 성공했다 할지라도 주님을 떠나 있으면 그것이 나를 행복하지 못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복일 때 그런 것들이 진짜 복이 되는 거지, 주님을 떠나서는 그런 것들이 아무리 많아도 진짜 복은 안 돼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3절 같이 읽겠습니다. 3절 시작. 같이요. 3절 시작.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그러면서 다윗은 고백합니다. 땅에 있는 모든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이 기뻐했던 이유는 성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인하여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서 다윗은 백성들이 그 모습을 보고 다윗은 기뻐했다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 언제 제일 기쁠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교회가 뭐 숫자가 늘어나고 이것도 정말 기쁜 일이죠. 놀라운 일이죠. 근데 정말 저도 기쁜 게 뭐냐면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인하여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모습들이 막 보여질 때 저는 정말 목회의 보람을 느끼고 목회의 가치를 느끼고 정말 목회 잘했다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 모여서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인하여 노래 부르는 그 모습들이 막 제 오감을 통해서 막 느껴질 때 정말 저는 감사하고 너무너무 기뻐요. 너무너무 즐거워요. 다윗이 그렇습니다. 교회가 부흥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의 삶의 문제 해답을 해결하는 것도 더 중요하겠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인하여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모습. 아멘. 그 모습은요 그냥 느껴집니다. 같이 그냥 전염이 됩니다. 이건 바이러스가 전염시키는 것보다 더 큰 전염을 시켜요. 생명의 전염을 시켜주죠. 다윗은 또한 5절과 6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5절 6절 같이 읽겠습니다. 5절 6절 시작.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아멘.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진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5절에 여호와는 나의 산업, 나의 잔의 소득, 나의 분깃이라고 얘기합니다. 6절에 보니까 내게 줄로 재어진 구역. 여러분 이 말은 구약 여호수아에서 보게 되면요, 여호수아를 통해서 요단강 동편에서 서편으로 들어가서 지파별로 땅을 나누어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줄로 재어진 구역, 그것은 하나님께서 거기서 살라고 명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북구에 살라고 명하신 이 구역, 이것은 실로 아름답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내 가정의 울타리를 줄로 지어진 이 울타리 구역, 정말 아름답다. 왜? 하나님께서 거기서 살라고 명하셨기 때문에. 내가 잘다고 안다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살라고 명하셨기 때문에 아름다운 거예요. 여러분들의 성령의 이끌림 받아 교회를 섬기는 거, 하나님께서 하늘아래열방교회를 섬기라고 명하셨기 때문에 그 교회가 좋은 거야. 우리 교회가 아름답고 성도들이 아름답고 좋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명하셨기 때문에. 아멘이십니까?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늘 대한동경에 시달립니다. 뭐라고요? 대한동경. 농촌에 있는 사람들은 도시민들이 넥타이 메고 출근하는 것 보면서 아이고 쟤네들은 참 멋지다. 맛있는 카페 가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넥타이 메고 폼 잡고 다니고 아이고 얼마나 좋을까. 근데 넥타이 부대들은 농촌에 있는 사람들 보면 아이고 참 부럽다. 저 사람들 스트레스도 받지 않고 얼마나 좋을까. 나도 다 때려치고 농촌 나가서 나도 농사나 지을까. 서로 대한동경을 갖고 살죠. 작은 집에 사는 사람들 큰 집 사는 사람 부러우면서 아유 큰 집에 사는 사람 얼마나 좋을까. 나도 저런 집 얻었으면 좋겠다. 이런 대한동경이 다 있습니다. 지금 살면서 행복을 누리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항상 저쪽에 행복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대한동경이 때로는 인생으로 하여금 꿈을 갖게 하고 활기차게 만들어주기도 하지만 대한동경에 피해를 주는 것은 내 현재를 만족시키지 못하는 거예요. 현실을 직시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활력을 빼앗긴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요, 내가 환난당하고 어려움당하고 힘든 일이 있어도 내 인생에 정말 중심을 잡았다면, 핵심을 붙들었다면 흔들리지 않는 게 그게 반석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예배를 하면서 예수를 믿으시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몇 가지는 붙들고 있어야 돼요. 확실하게. 이것은 어떤 일이 있더라도 흔들리지 말아야 돼요. 흔들리지 않을 때 뿌리가 점점 내려서 위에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겁니다. 흔들리지 말아야 돼요. 어려움이 오게 되면 힘들고 어려워지죠. 때로는 내가 손해가 볼 때도 있습니다. 그때도 내가 흔들리지 않으면요, 여러분 뭐가 생겨요? 신앙의 근육이 생기는 거예요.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신앙의 근육, 영혼의 근육.
신앙의 근육, 영혼의 근육.
여러분들이 헬스장 가서 그냥 근육 키우잖아요. 건강하려고. 그 근육 키우려면 어떻게 해요? 귀찮게 하잖아요. 몸을. 몸을 귀찮게 해야지 근육이 생기잖아요. 하나님은 내 영혼의 근육과 신앙의 근육을 생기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를 시험에 들 때가 있어요. 그러나 내가 진리를 붙들고 핵심을 붙들었다면 흔들리지 않을 때 잠깐만 거기에 근육이 붙는 거예요. 아멘. 신앙의 근육, 영혼의 근육이 붙어서 결국은 우리도 다윗처럼 주만이 나의 복이라고 확실하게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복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11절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10절 10절 11절 시작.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아니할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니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그래서 이 베드로가 오순절날 설교할 때 이 시편 16편 황금시를 인용한 것은 어떤 죄인도 어떤 사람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의 화목한 그 관계에 들어섰으니 이런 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절대로 멸망당하지 아니하고 거룩한 자가 멸망당할 일이 없으니까 멸망당하지 않고 스올에 버림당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 위해서 생명의 길을 걷게 되어 영광스럽게 살아갈 수 있다고 다윗은 베드로는 고백한 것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복 그 자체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내 분깃을 주시는 분이지만 그분 자체가 나의 분깃입니다. 하나님은 내 복을 결정해 주시는 분이지만 그분 자체가 나의 복이십니다. 하나님은 내 생명을 주관하시지만 그분 자체가 내 생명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를 지켜주세요. 다른 신을 따르지 않도록 나를 지켜주세요. 오직 주님만이 나의 복입니다. 이 고백이 있기를 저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